저 무력이 약한 편이라고 들어서 제가 여기 쓰겠습니다. 5? 5에 가고 5를 눌러야지. 5에 쓰고 <laughs> 갑시다. 자, 파이팅 파이팅! 자, 사고 없이 갑시다. 이렇게 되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. 되나 이거? 오! 아이씨, 멋있는데? <laughs> 이 달려가는 거 존나 귀여운 것 같아. 진짜 다 괜찮은데요. 그 130줄 컷 해줘야 됩니다. <laughs> 그 때문에 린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. 궁금한 게 들어가네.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와, 이거 돼요? 아니, 이거 돼? 아니, 존나 사기잖아. 진짜 피지컬만 올리면은 얼마든지 재미 볼 수 있겠는데? 예, 진짜 미쳤는데? 나 너무 느린데, 근데 이거? 나 너무 느려. 고맙다, 얘들아. 살았다. 야, 궁 박아봤다, 야. <laughs> 오, 재밌다. 고생하셨습니다. 대충 어떻게 쓰는지 감은 와. 자유경매 원한이다. 누가 계산 좀 해줘. 창술사 재밌어요. 예, 재밌는 것 같아요. 2100원? 오케이, 그렇게 합시다. 예, 사기 아니야? 농담입니다. <laughs> 믿어야지. 바로 비아키스 가겠습니다. 이거 너무 좋다. 근데 이거 10홍 껴야 되는데 이거 앞만 봐도 10렙 찍어서 트포 다 찍어야 되고. 아, 바로바로 팔아요? 아, 점점 싸지고 있어요? 어? 1700원이라고? 이건 사야지. 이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이거 못 팔잖아. 아! 사기당했다! 아, 돈 버는 줄 알았어. 아, 읽어야 되네. 아이씨. 요거 가고 괜찮으면 아브까지 한번 가봅시다. 안 되면은 멈춰야 되는 건 맞아. 아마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뒤를 밀어줘서 기믹을 많이 안 봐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보스, 칠스 남아요. 칠스 갑니다요. 오, 잘 피했다. 3접. 빨간색이잖아. 얘들 왜 말을 안 해? 좋았다, 좋았다. 이거 도망가야 돼. 보라링, 보라링. <laughs> 이거 한 발 받고 여기로 갔다가 알아서 해주네, 형들이. <laughs> 해수 던질게요. 아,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. 근데 최근에 카드잭도 안 가니까. 그리고 치명, 적룡포, 유성. 나이스! 바로 촉수. 유성이 낫다 이거. 두 개 먹고. 뭐야? 누가 죽었어? 누가 죽였어? <laughs> 나이스! 야호! 만월! 와, 뭐지 진짜? 창술 도라 751? 오케이 오케이. 그럼요 그럼요. 아니, 그래도 50골 아끼시지. 아, 좋았고. 읽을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 가져가는 게 맞고. 당연하지. 오실 분들 계시면 오시면 되고, 아, 나는 안 된다 하시면 안 오셔도 됩니다. 가자! 데뷔전이다. 아까까진 몸풀기였고. 정경, D, A 뒤로 구르고 F 무력 준비. 이거 무력 높았고 이거랑 이것도 높아. 다음 이동 들어가고 고 변경. 오우씨. 어? 마우스 저기다 갖다 댔는데 빨리 뗐나 내가? 얼마나 더 빨리 준비지? 아니 야, 이걸로 해봐 이씨. 이거네. 아이씨. 아, 오케이. 백 이걸로 잡으면 되고. 반격? 때리면 안 돼. 뭐야. 나이스. 알 것 같기도. <laughs> 최초 클리어 받았다. 돌돌이한테 사도령격. 아, 이거 다 씁니까? 오, 뭔가 이거 짧아 보였는데. 같이 가요. <laughs> 내가 업둥이구나. 12네 6마 1마 빨노 나왔고요. 파노 5네 7네 11마 남았어. 파노 갑니다. 영차. 스킬 레벨이 낮잖아요, 만약에. 그럼 무력도 약해요? 무력이 데미지 비례인가? 나이스. 아, 나 무력 약한데? 안 먹어야겠다. 그래서 무력을 남무로 그냥 쓰라는 거구나. 뒤돌고.
네가 누구인지 떠올려.
황금창 3시. 조졌다 이거. 와, 와, 시꺼맸네. 해보라고? 좀 어렵긴 하네. 멀리, 가까이, 파노. 됐다. 안 깨지는 거 깜짝 놀랐네. 얘 무슨 스킬로 깨야 좋아요? 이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? 뭐가 좋지? 적룡포 같은 거 썼다면 개박살 날 것 같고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기다. 나 시정 있는데 내가 바꿀 걸 그랬나? 혼란님 괜찮으신가? 안 아프다 이러고 있어. <laughs> 파랑. 아, 오케이. 들었다. 왜? 뭐야? <laughs> 아니에요. 예. 고생했어요. 아덴 쏴볼까? 차난가? 아, 아덴 상관없구나, 얘가.
무엇을 하려는 것인지.
사고 안 났고.
어휴. 어? 뭐지? 어, 왜? 왜? 어이? 왜 저 일이 있었지? 아, 감금 그건가? 아, 괜찮. 아, 무슨 아재예요. 아유, 아닙니다. 그럴 수 있지. 사소해요. 오케이. 아, 나 잠깐만, 나 못 나. 와! 와, 나 뭐야? 잘했는데? 존나 재밌다. 이거 쓸게요, 그냥. 우리가 포시 없어가지고 이거 빨리 넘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느낌상 그래. 아, 근데 워로드님 있어가지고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가? 내가 먹어야지. 내가 먹어야지. 아싸. 오예! <laughs> 달려요. 어, 좋아요? 제가 피지컬이 안 좋을걸요? 창술사가 좋은 캐릭터는 맞는데 제가 못 써요, 애초에. 좋았고, 넬라 나이스. 와, 야, 딜 나온다. 괜찮은데? 아니, 이거 절룡세 너무 재밌는데? 아니, 잠깐만. 여러분, 절룡세 10렙 끼면 안 돼? 아, 존나 재밌는데? <laughs> 실수하면 나는 죽음이야. <laughs> 나 진짜 전력을 다하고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? 누가 늑대 노래 불렀다. 제일 좋아. 0.76 계산하면 된다고요? 그게 되나? 아, 고개 돌아간다. 어. <laughs> 잘해봅시다. 연한섬, 스페, 일섬각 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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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. 어?
겨우 찾아.
나 어떻게 추방 바로 걸렸냐, 이거? 샨티님, 저 좋은 곳으로 보내주세요. 오, 나이스. 됐고. 3. <laughs> 할머니 누구야? 네모 7011? 오케이, 오케이. 아씨, 저거 뭐야? 아씨, 뭐 하는 거야? 어, 잠깐만! 우와! <laughs> 조질 뻔했다.
에이씨. 오, 나이스! 아, 얘 창술사 개 좋은데요, 님들? 아이, 창술사 이거 절룡세 너무 좋은데? 3. 아, 좋대, 씨. 케어 감사. 달달하다. 내 자리야, 뭐야. 하나, 둘, 됐다. 좋았다, 완벽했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뭐 어떻게 되겠지. 어떻게. 여기다. 우리가 할 일은 끝난 것 같은데? 가자. 카운터. 아니네? 오씨, 뭐야. 아, 아까 쳤어요? 아, 오케이. 아, 카운터 나이스. 아, 치고 싶었는데, 씨. 그냥 썼어. 죽으라고. 알겠습니다. Good. 아보카드! 와, 창술 미쳤다, 진짜. 아니, 운이 왜 이래? 얘 돌았는데? 뭐가 나오네, 계속. 진짜 효녀네. 아드 각인? 아, 0.8 정도 곱하면 된다 했죠? 780골까지 내면 되겠다. 읽을 사람 있어요? 아, 오케이, 양보. 행복하다. 절룡세가 너무 좋아. 이게 너무 좋아, 진짜. 이거 10렙 찍으면 안 되나? 어떻게 찍을 방법은 없나? 와, 짱룡새예요? 짱룡새? 아, 재밌다, 이거. 창술 재밌네요. 혹시 노양길 가실 분 있나요? <laughs> 로아 재밌어요. 예, 여러분 로아 하십시오. 아, 조금만 더 힘내지. 아, 나가서 한번 껴보죠. 또 잘 어울릴 수도 있잖아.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돼요. 로아 숙제는 제가 앞만 봐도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됩니다. 야, 씨, 야, 얘 진짜 뭘 하든 예쁘다, 얘는. 야, 씨, 어제 모자 이거 12,000골, 13,000골 줬는데. 아, 예쁘니까 오케이. 뭘 하든 예쁘니까.